너무 많이 짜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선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몹쓸 테스트의 명 MC이자 영원한 심사부 심양홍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제자 코등입니다. 왜 웃으시죠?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네.
<laughs> 저번 주에 기억하시죠?
코제자와 심사부가 내기를 한 결과 오늘도 이렇게 가발을 쓰고 진행했습니다.
오, 원래는 지미유그 가발이 있어요. 약간 웃긴 가발인데 그런 걸로 준비한다고 하셨거든요, 분명히. <laughs> 저만 쓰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언젠간 심사부님도 쓰시는 날이 오지 않을까.
오늘 또 가발을 쓴 코제자님과 심사부가 함께하는 몬스터를 가지고 쓸모있는 테스트를 해보는 몹쓸 테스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몬스터를 소개하기 전에 몬스터에 대한 한 줄 평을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쓸만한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 몹. 쓸만한데 왜 안 보이죠? 두 번째로 생각보다 매력있다.
저희가 몹쓸 테스트에 소개시켜주는 몬스터들은 평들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몬스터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성능 자체는 쓸모있다라는 언급들이 많은 몬스터입니다. 다만 잘 알려지지 않은 몬스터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를 시켜드리려는 몬스터예요.
좋네요.
잘 부각되지 않는 몬스터들을 알려주는 것이 우리들의 의무죠.
그쵸.
자, 과연 오늘의 몹쓸 몬스터는 무엇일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몬스터는 바로
바로!
<laughs>
뭐해?
풍 아누비스입니다.
풍 아누비스가 사실 꿀몹 중에 꿀몹으로 아름아름 알려져 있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썸린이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제가 스킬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1번 스킬, 영혼 꿰뚫기. 적을 2회 공격하고 각각 30% 확률로 2턴간 적의 체력 회복을 방해한다. 2번 스킬, 지옥의 낙인. 적 대상을 3회 공격하여 각각 50% 확률로 2턴간 낙인과 망각 효과를 건다. 적의 체력 상황이 나쁠수록 위력이 증가한다. 3번 스킬, 명왕의 귀환. 죽음의 순간에 30%의 체력으로 부활하고 공격 게이지를 가득 채운다. 추가로 부활할 때마다 공격력이 100%씩 증가하며 이는 최대 3회까지 중첩된다. 제가 알기로 이 풍 아누비스가 풍속성에서는 유일하게 4성 망각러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망각이라는 디버프가 상대편의 패시브를 아예 동작하지 않게 하는 굉장히 강력한 디버프예요.
그쵸.
근데 코댕이니 망각 디버프를 거는 몬스터가 서머너즈워에 몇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걔 누구죠? 물드라이어드.
물드라이어드,
네. 그리고 불 이프리트.
브리프리트,
또 비담에도 제가 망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암사막인가요? 아, 빛사막.
비사막 있고, 그리고 여기에 풍 아누비스 있고,
네, 빛사막. 어? 몇 마리 없네요?
네 마리밖에 없는, 비담 5성 제외하면은 이제 세 마리밖에 없는.
그러네요? 진짜 그 중에 한 마리가 풍 아누비스다.
낙인이라는 디버프까지 동시에 데미지 증폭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어력 약화보다는 데미지 증가량이 좀 높진 않지만 방어무시 딜러에게도 통한다.
오.
그래서 이것까지 합해가지고 이제 2번 스킬 쓸 때는 상상도 못할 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스킬 패시브 앙자의 귀환. 자체 부활과 더불어 부활 시에 공격력이 무려 100%나 증가하는, 최대 3번까지 증가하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요. 태생 5성보다 오히려 더 좋아요.
진짜
죽이기에도 애매하고 안 죽이기에도 애매한.
스킬만 봤을 때는 정말 이 몬스터를 왜 사람들이 안 쓰냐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몬스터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오늘 사부님이 준비하신 실험은 뭘까요?
저는 일단 이 풍아누비스의 강력한 딜과 망각이라는 이제 디버프를 활용해가지고 점령전과 길드전에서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오. PVP를 준비하셨군요. 저는 이제 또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이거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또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끝까지 보세요.
첫 번째로 준비한 영상은 점령전 방덱을 공략하는 영상입니다.
어떤 방덱을 공략하셨죠?
요즘에 가장 핫한 몬스터가 있어요. 상향을 받은 후 아주 미쳐 날뛰는 monster, 바로 브라벡이죠.
아우.
이게 월드 아레나에서도 미쳐 날뛰는데 점령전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브라벡의 해제 겸 공업, 그리고 공업을 받아가지고 강력한 딜을 뿌릴 수 있는 풍오라클과 물비스라이더.
아, 이 공속 리더 플러스 물비스트라이더여가지고 날뛰기 시작하면 답 없는 덱이거든요, 이거.
그냥 날뛰어도 물비스트라이더가 껄끄러운데 공격력 버프를 받고 날뛴다? 이러면 버틸 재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 방덱을 풍아누비스를 조합해가지고 어떻게 공략하는지 이 영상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풍아누비스와 풍네오스톰 파이터, 그리고 물사제 세 마리로 조합했는데,
어? 풍 네오스톰 파이터요? 좀 의외네요.
풍네오스톰 파이터도 요즘 이제 상향 이후로 아름아름 보이는 몬스터인데, 풍아누비스의 딜을 보조해줄 만한 이제 딜러를 좀 찾다 보니까 풍네오스톰 파이터를 찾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들 rune은 어떻게 주셨나요?
이제 물사제 같은 경우는 극탱작, 최대한 버티는 용도의 탱킹을 해주면 되는데, 이방덱의 경우는 버티지 못할 가능성도 높아요. 왜냐하면 공격력 버프를 받고 이제 미쳐 날뛰는 이제 풍오라클과 물비스트라이더 공세를 어느 정도까지 버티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한두 턴 이상 버텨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 맞아요. 오. 네.
그리고 풍아누비스는 극딜작입니다. 방덱에서는 부활 패시브가 있는 딜탱의 경우 체력과 방어력, 공격력 종합적으로 높은 세팅을 해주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지만, 이 공덱으로 썼을 때는 패시브를 통해서 어차피 죽으면 살아나니까 예, 최대한 극딜작을 해주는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딜러로. 제가 룬적을 보니까 의지를 주셨어요.
의지작 잘 보셨네요. 이게 사실 속성적인 어그로를 보자면 풍오라클이나 물비스라이더나 물사제를 때리니까 의지 세팅이 무슨 소용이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브라벡이라는 몬스터가 족자가두기라는 스킬이 있는데 자신과 상관없는 속성에게도 먼저 어그로가 끌릴 수 있어요.
아, 맞아요. 그쵸, 그냥 랜덤이죠.
의지 세팅을 해주면은 그 족자가두기 막을 수 있다.
아.
그래서 사실 물사제한테도 의지작을 해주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효절을 최대한 높여가지고 정하는 식으로 하고 탱킹하게 맞췄습니다.
그럼 풍네오스톰 파이터는 어떤 룬을 주셨나요?
아, 얘는 신경 안 써도 돼요. <laughs> 얘도 예, 조의 친구 아닌데 풍네오스톰 파이터도 역시 극딜작을 했어요.
아, <laughs> 중요한 건 이 친구가 아니니까요.
이제 풍 아누비스나 풍 네오스톰 파이터 둘 중 한 마리만 살아도 공략이 가능하도록 룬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룬 설명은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방덱을 어떻게 공략하는지를 보시죠.
네.
일단 당연히 상대방이 턴을 먼저 잡겠죠. 공속 리더기도 하고.
그쵸? 선턴을 일단 주고 시작합니다.
이번에 해제를 썼고요.
해제를 먼저 썼죠. 근데 봐봐요. 지금 이렇게 극탱키한 세팅을 했는데도
이러면은 물사제가 한 번에 가지 않나요? 와, 이거를 버틴다고요?
보호막 때문에 버텼어요. 근데 이게 버텨냈어. 그래서 물사제가 얻어낸 한 턴, 이걸 어떻게 쓰냐. 풍 아누비스가 극딜작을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죠? 극딜작을 해도 풀핀 몬스터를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정도의 딜이 나오진 않아요, 사실. 자, 보시면은 이 풍 네오손 파이터가 풍 오라클에 이제 슬로우를 걸어놓고 물비스트 라이더한테 양념을 걸어요.
그쵸.
양념을 치고,
오! 아니, 원래 같으면, 제가 순간 놀라가지고, 이 물비스트 라이더가 원래는 내려야 되잖아요.
그쵸. 비스트 라이더니까 비스트에서 내려가지고 비스트 노라이더가 되는데 망각을 걸면서 때려 잡으니까 내리지 못하고 그냥 골로 갑니다.
<laughs> 그쵸, 패시브가 무효화. 바로 삭제.
그리고 이제 풍 네오선 파이터는 뭐 풍 오라클을 먼저 타겟했는데, 이거는 이제 풍 오라클이 턴을 많이 잡을수록 굉장히 거꾸로지기 때문에 예, 잡으면 좋고 못 잡더라도 게이지 감소와 슬로우를 먼저 걸어가지고 이제 뭔가 좀 무마시킨 다음에 이제 물비스트 라이더를 노려준 식으로 간 거죠.
그쵸, 또 폭주 막 터지고 이러면은 또, 네.
풍 네오선 파이터가 풍 오라클이라는 변수 덩어리를 그러니까 이제 게이지 깍이랑 슬로우로 무마시킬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이제 보조딜이 가능하다는 점, 이런 점 때문에 좀 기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풍 오라클과 물비스트 라이더를 먼저 잡았어요. 이러면 이제 나머지 풍속성 딜러들은 뭐 잡혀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불화백의 경우 뭔가 유지력을 할 수 있는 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잡아요. 오토로 걸어놔도 돼.
저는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물비스트 라이더를 한 방에 보낼 때 이 쾌감이 있네요.
모조리 한방컷 가능합니다.
네, 어우. <laughs> 혹시 이 방덱 말고 다른 방덱도 뚫을 수 있나요?
아, 물론 있습니다. 풍 아누비스는 이제 또 태생 4성법이죠. 점령전 4성 방덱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점령전 4성 방덱이면 거의 대부분 고착화돼 있어서 어떤 방덱인지 기대되는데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유명한 방덱이죠.
초보 소환사분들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그 monster, 암마샬캣.
날뛰기 시작하면 정말 답 없거든요.
역시나 이제 똑같은 이제 몬스터들로 공략을 합니다.
이 룬도 아까랑 똑같은 건가요?
예, 공덱 하나 맞추면은 태생 5성이든 태생 4성이든 어느 방덱을 가든 이제 통용될 수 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방덱을 공략한 영상을 준비한 거예요.
이 방덱은 진짜 많이 보여요. 만약에 이거를 스무스하게 뚫는다? 인정.
일단 뭐 이건 빨리 끝나니까 영상 한번 보고 보시죠.
네, 좋습니다.
자, 불비르트
이건 뭐 항상 당연한 거죠. 근데 기절을 한 번도 안 그러던데. <laughs> 거의 다 기절시키더라고요.
보세요. 지금 보세요.
네. 오, 이 중요하죠. 낙인. 그쵸. 얘도 망각을 걸면은 사실, 오!
한 방에 사망해요.
푸아드비스한테 한 방이요? 사실상 이 방덱의 핵심은 암양이잖아요. 암양이.
예시 영상으로서 좀 다이나믹한 영상을 준비하려 했는데 공덱이 너무 좋다 보니까 쉽게 끝나버렸어.
네.
근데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이 상황에서 암마샬캣이 풍 네오스 파이터를 죽였다, 혹은 풍 아누비스를 죽였다 라고 가정해보죠.
거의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풍 아누비스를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아나죠?
부활하겠죠.
더 세져서. 네.
게이지업을 하면서 살아나고 그 상태로 상대편 뚝배기를 날릴 수 있습니다.
오,
암마샤켓은 무조건 죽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암마샤켓이 죽으면은 이 방덱은 물사제 하나만으로 정리가 돼요. 사실 맞춤형 공덱 하나로 여러분들도 어느 방덱이든 점령전 최소 1승을 확보하는 카드를 쓸 수 있다.
그러네요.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그러면 준비하신 건 여기까지인가요? 어허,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영상을 보여드려야겠군요.
예, 마지막 실험은 드디어 코댕님의 차례입니다.
저번 화에 심사부님이 풍거문고를 활용해서 타르타로스 헬, 미궁을 깨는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풍 아누비스로 타르타로스 헬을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고 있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아이, 시간 또 오래 걸리는 거를
아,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구나. 제가 저번 주에 하품해가지고.
어?
아니, 풍 아누비스는 딜러인데.
이제 콘텐츠요.
아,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요. 그러면 그 1, 2라운드 넘기고 바로 보스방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코댕님이 준비하신 타르타로스 미궁 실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rune은 저는 흡혈 줬는데 굳이 흡혈이 꼭 아니더라도 뭐 맹공이라든지 차라리 딜을 넣던지 컨셉을 잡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보스층에서 이 풍아누비스의 역할은 이제 딜링과 보스가 이제 사용한 스킬 중에 즉사 스킬 있죠.
그쵸.
이 즉사 스킬을 받아준 용도.
저번 화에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그 직사 당하는 monster가 그 보스에게 딜을 제일 많이 넣은 monster라는 점을 생각을 해서 원래는 제가 불 피닉스를 사용했었거든요.
그쵸.
불닭을 충분히 대신할 수 있다. 딜도 그렇고 낙인 있잖아요. 거기다가 살아나는 것도 똑같고 거기다 살아났을 때 100% 추가로 공격력까지 올라가는 게 충분히 불 피닉스를 대체할 수 있다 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연구를 좀 많이 하셨네요.
그쵸. 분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일단 보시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1, 2라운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이 힐 해주면서 딜 넣으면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 뭐 면역 걸고 이제 낙인 거는 게 중요하죠. 낙인을 걸고,
낙인으로 딜을 증대시키고
네, 그냥 뭐 따로 사실상 그렇게 별건 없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풍 아누비스에게 직사, 풍 아누비스로 최대한 딜을 넣으면서 다른 친구들은 계속 풍 아누비스를 좀 supporting한다는 느낌으로.
부활로로 풍 아크엔젤과 풍 드루이드를 기용하셨네요.
그쵸. 풍아켄제를 썸리기 때 먹었어요. 만약에 먹지 않았으면 풍사제 충분히 좋은 대체자가 있거든요. 거기다 빛방랑 기사도 뭐 누구든 다 키우시는 monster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심사부님한테 하나 여쭤봐야 될 게 풍 드루이드는 누구로 <laughs> 대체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풍 아누비스라는 이 보스 즉사 어그로와 딜링을 담당하는 monster가 있기 때문에 풍 드루이드는 사실 역할이 좀 겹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쵸.
힐을 담당하는 유지력 담당이 비페어리킨 하나인데다가 이 타르타로스 보스가 침묵과 망각을 걸잖아요.
그쵸.
이걸 해제료가 좀 필요하거든. 힐링을 담당하는 뭐 물호울이라든지 아니면은 풍 드루이드나 풍 아크엔젤 둘 중 하나를 빼고 풍사제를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 물호울 이각.
풍사제는 이제 힐도 있고 면역 턴을 늘려주는 흐름 제어 스킬도 있고요.
여기서 또 하나 배우네요. 거기다가 전 몰랐는데 이거 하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죽어서 부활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부활러가 부활을 시켜줘도 100%가 증가합니다.
그렇죠. 예, 부활 스킬은 이 공격력 증가 패시브가 늘어납니다.
네. 그쵸. 300%까지. 그러니까 올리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 턴이 꼭 다 되지 않더라도.
이 빛방랑이 또 공각과 반각 이 디버프를 걸어주면서 아군들의 피해도 감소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꿀 같은 몬스터입니다.
이 폭주, 이것도 진짜 너무 짜증나거든요.
예.
해제하면서 스킬 못 쓰게 만드는 거. 아, 진짜 이거 누가
이런 침묵 디버프를 또 해제시켜줘야 된다고.
그러면은 물호울이 여기서 광역 해제로. 뭐 풍운디네 이런 애들도 괜찮겠네요.
풍사제 같은 몹들도 굉장히 좋다.
네. 이제 보시면은 보세요. 오.
그리고 이제 풍아누비스 2번 스킬, 적의 체력이 낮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팔에 있는 룬을 잃었어요. 이제 여기서 풍 아누비스의 폭딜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반각에 낙인까지 잘 걸려있죠. 거기다 공업까지 보세요.
오, 타르타루스 미궁에 특화되어 있는 몬스터다.
방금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본인 부활. 여기 낙인 걸고, 네, 반각 걸고, 또 이제 부활로로.
낙인까지 걸고, 그러면 이제 이 디버프 없이, 방어력 약화 없이도 깡딜만 해도 엄청나게 높아지죠.
그쵸, 이제 점점 세지는 거죠. 근데 저는 약간 딜탱을 챙겨줬잖아요. 신사부님처럼 딜작을 하면은 센 딜을 넣을 수 있겠죠.
아, 근데 이거는 이제 타르타루스 미궁 같은 경우에는 코댕님이 세팅하신 체력과 방어력, 공격력 등등을 골고루 세팅해주는 게 정답일 수 있어요. 체력이 많이 소진돼 있는데,
아마 반각이 오, 보셨죠?
오, 예.
반각이 없고 뭐 어떤 디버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딜이.
풀 스택 쌓인 이제 풍아누비스 무섭습니다.
어우, 마무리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까지. 조합 자체가 좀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풍아누비스 자체는 좋았습니다.
네, 그럼요. 풍아누비스를 돋보이게 만들려고 한 거기 때문에.
아, 일부러 그렇게 찍었다.
아, 그건 아니에요. 사실 고민을 <laughs> 많이 했는데. 그러면 신사부님, 제가 준비한 실험 어땠나요? 10점 만점에.
저한테는 한 5점?
네?
예. 근데 아니, 앞으로 같이 할 컨텐츠 얼마 안 돼.
너무 짜신 거 아니에요? 맞죠, 맞죠, 맞죠.
오늘 10점을 줘버리면 다음에 10점 이상의 뭐가 나오면 어떻게 하나.
맞아요. 자만하면 안 되니까.
예, 일단 5점 정도 보고.
네. 올라갈 길이 많은 거죠.
예, 제가 또 이제 7년차 고인물이기 때문에 제가 또 준비한 것이 초중수 소환사분들에게 얼마나 먹힐지, 어필이 될지 이런 점들이 있어서 좀 의구심이 들었는데 이 초보자 시선에서 바로 옆에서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 예.
제가 좀 짐을 나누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해온 실험 영상은 모두 끝났고요.
네.
이제 몹쓸 테스트의 마지막 코너가 남아있죠.
한 줄 평. 몹쓸 테스트의 마지막 라스트는 한 줄 평. 풍 아누비스는?
풍 아누비스는 아누비스다.
네. 당연히 아누비스죠. 아누비스가
아누비스라는 몬스터의 유래가 이집트의 죽음의 신입니다.
유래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아누비스란 죽음의 신이 죽음을 관장해요. 근데 오늘 소개시켜준 풍 아누비스, 상대편에 어떤 부활 패시브가 있던 바로 죽음으로 이제 인도를 해주고요. 본인이 죽음에 이르러도 부활을 시켜주고 마치 죽음의 신인 것처럼 죽음을 관장하는 이런 물, 불, 풍, 비담 5개의 속성 monster 중에서 풍 아누비스가 아누비스라는 이름에 가장 걸맞는 몬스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아누비스는 아누비스다.
예, 아누비스 그 자체다. 그래서 몹쓸 테스트 공식 질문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쓸모있는 몬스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